뭐야? 이런 느낌인데.
저 어떻게 올라가는데?
근데 애들이 미취학 아동이 특히 좋아할 건데 이게 안전요원이 한 명씩은 있어야겠다.
어우, 진짜 위험하다.
아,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는 좋아하겠다.
오랜만에 이렇게 임장 와보니 어떤가요? <laughs> 아, 좋아요?
좋네. 113동. 아, 이게 조형물이 있구나. 이게 같이 붙어있는 주안파크자이랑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네.
그쵸.
조경이랑 이런 커뮤니티는 주안파크자이가 나은 것 같아.
아, 그래요?
석가산?
네, 석가산.
이런 느낌이구나.
석가산은 솔직히 이 힐푸가 낫네요, 그죠?
좀 사이즈가 좀 크네.
네, 우리 이제 커피 한잔 하죠, 그리고.
그래.
우리 마피잖아요, 마피. 여긴 피 얼마 정도 예상하세요? 네.
근데 향후 1년, 2년 있다 피를 얘기하는 거지?
그쵸.
그래도 한 분양가 기준으로 한 4천, 5천 원 되지 않을까?
4천, 5천이요? 5구 기준으로?
맞아. 우리 커뮤니티 센터도 한번 가볼까?
아, 예. 오, 이렇게 돼 있네.
군 레스라고 규정이 조명이 됐나 봐. 마치 그 초과자의 자이안처럼.
예, 굿네스. 멋지네요, 여기. 이야, 와. <gasps> 이야.
불 꺼져, 불 좀 켜보지, 여기.
들어갈 수 있네.
오, 이 계단, 이거 그거예요, 형님. 계단.
아, 천국의 계단.
죽음의 계단 아니고요?
천국의 계단. 근데 이거 봐봐. 규모가 꽤 큰데?
많이 크네요. 크다. 어우, 자전거에도 다 TV가 달려있고.
몇 대야? 여기도 있어. 이게 하프네.
네, 이 체육관이거든요.
우리 그 캐슬 갔을 때 주안캐슬 이런 체육관 있었잖아.
예.
그래서 거기는 이제 2층으로 사람 다닐 수가 있는데 여기는 그냥 밑으로 내려가지고 입장이 가능할 것 같고, 충분히 배드민턴이라든지 기타 농구 골대 설치해가지고 충분히 문제가 없을 것 같아.
거기보단 좀 작죠, 그죠? 예. 그렇죠. 여기가 P500이라고요? 와, 믿기지가 않네, 이거.
5구 기준으로 그렇다고 하네. 그러니까 괜찮은데.
와, 진짜.
와, 근데 여기 여자들이 딱 좋아할 공간이네.
예, 예, 예. 이 주안의 커뮤니티로 보기 어려운 시설들이죠, 그죠?
그러니까 거기 이제
와,
강사가 초빙해서 프로그램이 있지 않을까 싶어.
예.
물론 관리를 차감을 하겠지만
너무 좋은데요, 이거?
이거는 좀 인정.
이거 너무 좋다.
여기 사우나 있냐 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요? 와.
아, 진짜 크다.
오.
이게 다 그 시설이 안 될 때.
아니야. 이야. 오. 이거 공부할 만 나겠는데, 이거? 와, 진짜 크다. 이거 뭐야, 뭐야. 이렇게 따로따로 공간이 다 돼 있는 거예요. 응?
오, 진짜.
그러니까 여기가 요즘에 여기 개인 독서실이야. 여기가 되게 잘 돼 있더라, 개인 독서실.
오, 잘 돼 있네.
근데 뭐 누나가 야, 니네 누나는 대학생이야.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이게 딱 나중에 문이 나중에 문 그러니까 개인 독서실 스터디 있어가지고 공인중개사 한번 해봐.
여기 문 열어주나 보다.
해봐. 해봤어. 아니야, 진짜 넌 할 수 있을 거야. 그치? 그치, 그치? 애들 있는 집은 좋겠다.
너무 좋은데요, 형님? 예? 참피디님?
좋다. 명피디가 보기에 좋지. 그 느낌, 신도시 느낌이야.
예.
동탄까지는 아니고 한 시영 정도 되는 느낌?
예. 이 3억 9,500에 가져갈 만할 것 같아요.
키가 또 오르겠지 금방?
아,
여기 명품 우리가 가봤잖아.
예.
74 잠깐 보고 왔는데 네 팀이 동시에 들어왔었지?
내 팀이서, 아, 예.
동시간에 들어왔어. 그러면 뭔가 매수세가 붙긴 붙은 것 같아, 주안에도.
지금 빨리 매수해야 될 것 같은데요, 분위기가.
글쎄, 그럴 수도 있고. 입주장이라서 주파자는 좀 떨어졌었는데 오히려 여기는 탄력을 받고 올라가는 분위기네.
어디라도 빨리 올라가야죠.
그치.
예. 형 지금 얼마였어요? <laughs> 네.
<laughs> 나 한 500? <laughs> 1주택자는 60%만 대출되는 거 알지?
네, 아까 보니까 분양가의 60%로 잡아주시더라고요.
보수적으로 말씀하시는데 그래도 감정가가 분양가보다는 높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또 예상이 되네.
저희 같이 하나씩 마련해 볼까요?
그럴까?
아, 진짜 너무 멋있네. 대구동 쪽이 이게 지하철이랑 가까운 거죠, 이게?
맞아. 앉아서 조형물이 없는 대신에.
아, 조형물은 없지만, 예, 시설이 너무 깔끔하고, 딱 그 실용적으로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러게. 쉴 공간이 많다. 세대수가 3000세대다 보니까 이런 티하우스를 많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세대수가 깡패다. 예, 그런 명언이 있죠.
아, 그렇지. 이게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데 2층짜리.
한번 올라와 볼까?
예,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예, 루프탑이, 예?
같이 올라와.
아파트에 루프탑이 웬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응? 좋다. 자리 낫다, 야.
예. 와, 좋네. 좋긴 좋네요, 진짜.
어.
예. 요즘 부동산 시장이 참 복잡하죠?
많이 되게 어수한 분위기인데 확실히 1월 달 기준으로 상승세 탄 건 사실인 것 같아.
올라갔다 내려왔다가.
현재 나와보니까.
네. 제가 느끼기로는 그래도 미추홀구는 전세 사기도 많이 당하고 해서 사실상 시세 반영이 어려울 것 같았는데 오늘 분위기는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치. 대단지는 진리다. 그리고 신축은 진리다. 그걸 새삼 다시 느끼게 했고, 명피디 이거 살래 말래?
아, 정말 사고 싶더라고요. 계좌 입금하고 싶었는데,
진짜 계약금 쏠 뻔했지. 아까 OTP 마지막 거리더라고.
예, 현실이 안 돼서 이러지 못해요.
그러니까
형님 생각하시기에 요즘 부동산 전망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우리가 작년에는 너무 긍정 회로를 돌렸지만 이제 좀 보수적으로 볼 필요는 있지만 그래도 이쪽 주안도 훈풍이 돌고 있다.
예.
2, 3년 안에 이제 인허가가 좀 줄어드는, 공급이 좀 줄어드는 그 시점에는 다시 2억 정도 오르지 않을까.
실례합니다. 파라솔 좀 거둘게요. 아, 자, 이렇게 오랜만에 형님하고 한번, 예, 임장을 해봤는데 참피디님 어떻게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시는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명피, 명피디랑 같이 오랜만에 돌아와서 너무 영광이고 재밌었고, 주안 이제 천지개벽할 수 있고 주변 빌라들이나 아파트 집들이 이제 성처럼 보지 않을까. 재개발 이제 아파트가 난 긍정적으로 되게 좋게 보고, 한 입주가 다 끝나는 그리고 인허가가 끝나는 3년 후에는 분명히 주안도 피가 한 1억 정도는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네.
오늘 이렇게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더 기회가 많이 찾아와서 좀 더 많은 부동산도 한번 돌아보고 임장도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